와카메 오뎅야 요 믹스 오뎅인데 오뎅탕 끓일 수 있는 여러가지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이제 배송될 때 냉동으로 배송돼 가지고 냉동실 딱 넣어놨다가 먹기 전에 이렇게 해동해서 꺼내서 해동해 가지고 사용하는 거거든요. 이 냉동이라 가지고 유통기한이라던가 이런 보관도 되게 좀 오래 가서 지금 보면 여기 25년 3월 1일까지라고 돼 있거든요. 좀 그래서 좀 사서 집에 공간이 여유가 있으면 몇 개 사서 넣어놨다가 오뎅탕 먹고 싶을 때마다 끓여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면 뭐가 많이 들었습니다. 여기 유부주머니 안에 모찌 들었다고 했었고요. 요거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마 한펜이라고 해서 일본 오뎅바 같은 데 가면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오뎅은 오뎅인데 약간 식감이 좀 독특해요. 그거 같고, 여기 보면 요 오뎅 국물 낼 수 있는 원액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종류가 많이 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또 오뎅이 양이 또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또 가격은 13,900원, 택배비 별도고요. 그렇게 샀어요. 제일 먼저 할 거는 물을 끓여가지고 <clears throat> 이 친구들이 기름이 되게 많거든요. 한번 튀긴 거라 가지고 그 기름기를 한번 싹 빼줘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물을 끓여서 한번 데치는 과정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물이 끓고 있어서 오뎅 한번 다 넣을게요. 여기서 무슨 국을 육수를 끓이고 우려내고 이런 게 아니라 오뎅 자체에 있는 그 기름기를 한번 싹 말려주는 느낌이라 가지고 오래 끓일 필요 없고 팔팔 끓으면 넣었다가 한번 끓으면 빼가지고 헹궈주면 돼요. 지금 이렇게 하면 팔팔 끓고 있으니까 이제 그냥 바로 건져가지고 내려줄게요. 끓는 물에 한번 데쳐가지고 기름기 한번 싹 걷어줬습니다. 제일 먼저 간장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너무 정확할 필요 없어요. 간장이랑 물 1대1. 하나, 둘, 셋, 넷. 한 5숟가락 됐겠죠.
그러면 6숟가락. 그 다음에 식초 4숟가락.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설탕 깎아서 4개. 하나, 둘, 셋, 넷. 요즘 다이소나 인터넷이나 아니면 이마트, 동네 마트 가도 요런 라임즙이나 레몬즙 많이 팔거든요. 저 지금 집에 라임즙이 있어서 라임 쓰는데 레몬즙 요런 거 있으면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 한 숟가락. 그 다음에 집에 가쓰오부시 있으면 가쓰오부시를 기본으로 사용해 주시고, 가쓰오부시 없으면 요새 혼다시 잘 나오니까 혼다시 사용해도 됩니다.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소스 가쓰오부시 잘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담가가지고 설탕 살짝 녹여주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폰즈 소스 끝났습니다. 계란 4개 삶아줄게요. 계란 삶는 동안 오뎅탕에 들어갈 무 손질해 줄게요. 너무 얇으면 맛없고 조금 굵어야지 맛있어요. 겉에 껍질 돌려서 깎아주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돌려 깎기 안 하시고 그냥 감자칼 필러로 그냥 쓱쓱 벗기셔도 됩니다. 모서리 부분 한번 날려줄게요. 이게 오뎅탕 들어가서 무가 익으면서 옆에 깨지면 보기 싫거든요. 맛도 국물도 탁해지고. 이거 할 때 생각보다 좀 그냥 과감하게 많이 날린다 생각하고 그냥 날리는 게 훨씬 편합니다. 막 뭐 그렇게 많이 날려 아깝게 이런 것보다 이렇게 그냥 쑥쑥 그냥 대충대충 날려가지고 음식은 할 때 힘들면 안 되고 하는 사람이 즐거워야 돼요. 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귀찮고 이러면 하기 싫습니다. 스트레스 받고 귀찮고 이러면 음식 하기가 싫어요. 누가 뭐라 하는 사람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많이 날려도 됩니다. 편하게 스트레스 안 받게 재밌게 맛있게. 이것도 칼 안 쓰고 그냥 감자 필러로 이렇게 문대서 밀어가지고 날리셔도 상관없어요. 굳이 칼 안 써도 됩니다. 무 이렇게 준비됐는데 십자로 이렇게 딱 칼집 넣어줄 건데 깊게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칼이 지나갔다 앞뒤로 이렇게 무는 준비가 끝났습니다. 물 팔팔 끓으면 지금부터 20분 삶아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분 지났는데 요 젓가락으로 한번 찔러 볼게요. 들어는 가는데 생각보다 힘을 좀 많이 줘야 돼요. 자, 그러면 그래서 20분 더 삶겠습니다. 자, 또 20분 지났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부드럽게 쑥쑥 잘 들어가거든요. 오뎅탕 들어가가지고도 열 받고 익으니까 요 정도까지만 삶아줄게요. 40분, 총 40분 삶았습니다. 무는 찬물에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올게요. 곤약입니다. 겉에 모양 안 좋은 부분들 이렇게 좀 살짝살짝 잘라서 날려주시고 칼집 한번 넣어줄게요.
곤약은 제품 자체가 냄새가 좀 많이 나서 꼭 끓는 물에 무조건 한번 꼭 데쳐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끓으면 찬물에 빨리 들고 와가지고 헹궈 줄게요. 냄비가 커서 지금 물을 한 2리터 정도 넣었습니다. 요거 뭐냐면 청수 우동다시라고 해가지고 한 개 집에 있으면 계란국 끓이고 만둣국, 떡국 뭐 이런 거 저런 거 할 때 되게 편하게 쓸 수 있거든요. 얼마 안 하고 되게 싸니까 쿠팡 같은 데서 하나 사놓는 거 추천드릴게요. 우동다시 하나, 둘, 셋, 미원 반 숟가락, 그 다음에 미림 하나, 둘, 세 개. 가쓰오부시 같은 거 쓸 수도 있는데 혼다시 제품 나오는 거 오늘 요걸로 할게요. 저번에 쓰고 남은 거 반이니까 한 4g 정도 되겠네요. 아까 넣은 거에서 소고기 다시다 반 숟가락, 우동다시 2개 더, 미림도 2개 더. 육수는 요 정도면 됐고 이제 오뎅이랑 담아 볼게요. 자, 요렇게 하면 이제 한번 팔팔팔팔 끓여가지고 오뎅탕 끝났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먹어도 맛있고, 조금 요렇게 제일 약한 불을 틀어가지고 지금 당장 안 먹을 거면 뭐 한 1시간이든 2시간이든 그렇게 다 놔뒀다가 이제 먹을 때 한번 센 불에 바르르 끓여가지고 그렇게 먹으면 되게 그 재료 재료 사이에 간이 딱 배어가지고 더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뎅탕 완성했고, 요거 아까 만들어 놓은 폰즈 소스 체에 걸러가지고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무 갈은 거예요. 무 갈은 거랑 폰즈 소스. 그다음에 요거는 유즈코쇼라고 해서 요즘 유행하는 거죠. 유자 후추, 유자고추라고 하는 건데 제품 잘 나와요. 요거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겨자, 오뎅을 이렇게, 무도 이렇게 한 개, 요 흐물흐물 빵빵해 보이는 호빵 같은 오뎅 하나, 이렇게 국물 이렇게 해서 덜어주고, 요 오뎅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폰즈 별로 안 짜거든요. 이렇게 푹 찍어도 별로 안 짜서 푹 찍은 다음에, 처음에 보여드린 그 오뎅이 우리나라 게 아니라 일본 거거든요. 확실히 일본 오뎅이 우리나라 오뎅이랑 맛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네. 그다음에 이거 궁금했던 거 요거 먹어봐요. 유부 같은 건가? 느낌은 약간 유부 같은 폰즈 소스를 찍은 다음에 겨자 이렇게 올린 다음에 먹어볼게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유부가 맞는 것 같아요. 이제 그 삶은 무는 고추 살짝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40분 삶았는데 시간이 많고 여유가 있으시다면 한 1시간 정도 삶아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완전히 젓가락으로 눌렀을 때 쑥쑥 들어가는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맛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든 거 얼른 들고 와가지고 또 맛있게 한상 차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